둘기야 뭐해? 둘기야 뭐해?
아니, 스케치 코미디 나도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이야.
야, 스케치. 아, 스케치 코미디래? 야, 멋있는데?
아니, 이게 또 개그맨들처럼 이렇게 나도 원래는 개그맨이잖아.
그렇지. 구독자분들께서 둘기 일상생활에 대해서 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잠깐 인터뷰 좀 해도 될까?
뭐라고요?
인터뷰 같은 거. 둘기가 항상 막 귀엽고 이렇게 보이니까 그 모습을, 아니 그 모습을
그거는 내가 네 채널에서 왜 해야 되는데? 나는 휴먼 스토리 나가서 할 거야.
자, 인터뷰 좀 잠깐만 할게요. 나는 둘기한테 궁금했던 게 있어요. 첫 번째, 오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, 둘기는?
아니, 오이는 네 쪽 유튜브에서 쳐봐서 아시잖아요. 네가 나 오이 조직이 많이 했잖아요.
그러니까 오이를 딱 보면 어떤 기분이 드는지
아니, 그 했던 얘기를 왜 계속 하라는 건데요. 나중에 찍을게요.
구독자분들이 원하셔가지고 일로 오세요.
아씨.
때리기 전에 일로 오세요. 형 손 찍어하기 싫어요.
아, 왜 그러시는 건데?
형이 얘기하면 꼭 들어요. 형 얘기하는데 집중해요, 집중해요. 씨, 진짜 화딱지나게 하고 있어. 씨.
아, 오이에 대해서는 그냥 솔직히 얘기할게요. 걔 럿 같다고 생각을 해요. 왜 이런 게 있나? 어떻게 이런 냄새가 나나? 저는 그래서 상당히 싫어합니다. 아, 진짜 좀 극혐이죠. 제가 제일 싫어한다고 볼 수 있어요.
그 정도로?
네네.
근데 오이를 먹을 생각은 없어?
절대 없어요.
아니 그래도 한 번쯤은 더 생각해 볼 만한 이유는 있잖아.
아니요. 100만원 준다 해도 안 해요.
진짜로?
예, 그 정도로 싫어해요. 제가 그쪽 싫어하는 것만큼요.
뭐라 그랬어요?
미안해요.
뭐라 그랬어요?
<laughs> 미안해요.
오랜만에 뭐라 그랬어요?
<laughs> 뭐라 그랬어요? 근데 존댓말 하시네요.
이제부터 너랑 나랑은 존댓말 하기로 했잖아요.
알았어요. 미안해요.
진짜 그만 그만. 럭 같아요. 100만 원 준다 해도 걔 럭 같아요.
<laughs> 알았어요.
이 쌍놈의 새끼야.
알았어요.
두 번째, 그 성용 입냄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.
그쪽에서는 솔직히 legendary of legend라고 생각을 해요. 진짜 이거는 사람들이 느끼고 판단해봐야 돼요.
그러니까 어느 정도야 솔직히.
진짜로 노량진 수산시장 가면은 비린내가 어쩔 수 없이 나잖아요. 그 비린내 곱하기 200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진짜로.
한마디로 표현하자면.
개럿 같다. 찐뽕이. 찐뽀이 찐뽀이 찐뽀이. 아예 찐뽀이에요. 찐뽀이.
또 세 번째, 화장실 청소에 대해서 진짜로 너무 깨끗하게 하더라고. 그 왜 화장실에 유독 왜?
저는 대변이나 소변을 볼 때 좀 화장실이 청결한 상태에서 봐야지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청소를 할 때 우선은 화장실 전체에 물을 한번 싹 뿌려요. 솔질, 안 쓰는 칫솔 같은 걸로 세제를 묻혀서 거기 틈도 닦아주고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대변도 볼 수 있고 소변도 볼 수 있고, 예, 그렇다고 볼 수 있죠.
이거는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, 유독 패션 스타일에 대해서 우리 둘기 씨가 인싸 마냥 그렇게, 솔직히 나는 모르겠어. 난 인정 못해. 근데 자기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난 궁금해. 이제 남들은 우리 둘기 옷 못 입고 록같이 입는데 혹시 바꿔볼 생각은 없는 거야?
한 개만 얘기할게요. 패션 쪽에서 모르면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. 저는 바꿀 생각이 아예 없어요.
저만의 개성이에요. 저는 남들이 똑같이 가는 거 안 가요.
남들이 싫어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
에이, 싫어하든 말든 그거는 제가 신경 안 써요.
둘기가 보기보다 깨끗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평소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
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청소용품을 사는 걸 좋아해요. 방을 매일매일 닦고요. 빨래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냄새를 중요시하게 생각해요. 인터넷 검색에서 어떤 섬유유연제가 냄새가 좋은지 또 이런 걸 많이 검색하고 제가 빨래도 많이 하고 그렇죠.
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잠깐 인터뷰 좀 해도 될까? 나는 둘기한테 궁금했던 게 있어요. 첫 번째, 본인 입냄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아니, 솔직히 얘기할게요. 걔 럿 같다고 생각을 해요. 어떻게 이런 냄새가 나나.
어느 정도야?
아, 진짜 좀 극혐이죠. 제가 제일 싫어한다고 볼 수 있어요.
그 정도로?
네네. 노량진 수산시장 가면은 그 비린내 곱하기 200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진짜로.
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개 럿 같다.
두 번째, 양치를 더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신가요?
절대 없어요.
아니 그래도 한 번쯤은 더 생각해 볼 만한 이유는 있잖아.
아니요. 저는 거짓말 아니라 100만원 준다 해도 안 해요.
인생 살아가면서 남들이 싫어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
에이, 싫어하든 말든 그거는 제가 신경 안 써요.
그리고 또 세 번째, 저의 잘생긴 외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쪽에서는 솔직히 legendary of legend라고 생각을 해요. 진짜 이거는 사람들이 느끼고 판단해봐야 돼요.
본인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개 럿 같다. 찐뽕이. 찐뽀이, 찐뽀이. 아예 찐뽀이에요, 찐뽀이.
저의 패션을 바꿔줄 생각은 없으신 거예요?
패션 쪽에서 모르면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요. 바꿀 생각이 아예 없어요. 개성이에요.
집에서 주로 용이를 위해 어떤 것들을 하시나요?
저는 방을 매일매일 닦고요. 안 쓰는 칫솔 같은 걸로 거기 틈도 닦아주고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빨래도 많이 하고 그렇죠.
구독을 할 거예요. 좋아요 눌러줘요. 알람 설정까지요. 용이를 위하여요. 용이 지켜봐줘요. 용이 지켜봐줘요. 야요.